쪽색에 빠진 내 모습. 이제 여름으로 넘어갈 때는 제일 갖고 싶은 스카프가 쪽 스카프예요. 어, 다음 주, 그 다음 주도 어버이날도 있고 해서 쪽 염색 스카프 한정으로 한 열 장? 열 장 정도 해보려고 제가 <laughs> 오랜만에 장갑 꼈어요. 어, 자, 이거를 물에다가, 우리가 물발색이라고도 하는데, 물과 물 안에는 산소가 있잖아요. 이런 산소들이 결합하면 어, 산화되거든요. 산화되면 어, 쪽에서 이 색깔들이 변해서 어, 원단에 붙어요. 자, 너무 이쁘죠? 오랜만에 쪽 염색해요. 가물이 밑에 안 깔리면 쪽만 하면 얼마나 색깔도 진하게 안 입히면 안 이쁘거든.
응,
근데 감이 있기 때문에 밑에 흑수 진하게 밑에 깔아주잖아.
응.
거기다가 쪽을 하면 그만큼 손이 많이 간 만큼 너무 안 이쁘더라.
그러니까 지금 너무 예쁘거든. 가게 있는 걸 할까 말까 말이야.
그래. 어, 내가 있을 때.
오케이. 좀 타놨으니까, 그자.
그래. 이 몇 년이고? 쌤하고 내하고 십오 년? 그러니까 내가 염색을 대학교 때 공부를 어떻게 하게 됐냐면, 내가 전공하면 우리나라 염, 우리나라에서 옷을 좀 제대로 만드는 게 뭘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천연 감물 이걸 알았어.
응, 응, 감, 응,
그 제주 가로. 어, 너무 멋진 거야. 일하는 사람들이 있고 안 덥고.
응, 응,
그런 거 공부를, 먼지가 많거든. 그 먼지가 붙어갖고 여기 하얗게 된 거야.
응, 응, 음, 음.
염색이 안 들어갔어. 다시 했다 이거.
스카프야?
아까 그 스카프 다시 내가 널었다가, 내가 왜 널었냐면, 쌤 널다 보면 쪽이 염색이 안 된 데가 있어.
음.
그러니까 산소하고 이게
그 스카프 그 실 때문에?
어 스카프 먼지 때문에 이 특히 많은 먼지가 많거든.
음,
그래서 그 그래갖고 다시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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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서 사실은 그 스님처럼 한 오십만 원 받는 게 맞다.
음,
이게 지대로 한 번에 되나? 그 대만에서는 요만큼 있잖아. 조각 붙여갖고 요 부분에 주머니 위에 쬐매하게 해서 라벨 딱 거기다가 다, 다 이런 식으로.
음.
그 부분만 천연염색인데 천연염색으로 판단.
누구?
교수님, 니는 그런데 그런 가치롭게 이제 그런 걸 디자인적 요소로 하는데 이렇게 원단 많이 해갖고 비싸게도 못 받나.
음.
제대로 염색도 하면서.
이거 다 들어간 거네.
성격이지 성격. 어. 삼배로 된 스카프 부모님들께 선물해 주세요. 어, 쪽은 옛날부터 벌레도 안 먹고 진짜 색깔도 너무 예뻐서 잘 어울리거든요. 지금부터 쪽 염색 한번 나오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하나, 환원된 색이거든요. 이렇게 푸른색이 돼요. 근데 이 색이 될 때 마르면서 환원되는데 물속에 들어가면서 산소랑 결합한 거죠.
그리고 공기와 닿으면 색깔이 점점 이 푸른색이 되는 거예요. 보이시죠? 쭉 차례 헹구면 이 안에 원래 보면 피에이치 농도가 십일이 된다는 말은 어, 엄청나게 어, 거든요. 알칼리가 세다는 거는 비눗물이라. 그럼 그 비눗물이 이 안에 있는데 비눗물을 빼는 방법은 더운 방법. 그래서 다른 소재 말고 어, 면섬유나 삼베라든지 인견은 비눗물을 빼기 위해서 저는 더운 물에다가 꼭 헹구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세제를 넣고 한번 잘 씻는 것도 추천드리는데 그러면 막 물이 빠져요. 이 물이 빠지는 물은 이렇게 파랗게 빠지는 물들은 나면 거야. 손님이 입었을 때 목에 파랗게 되는 거야. 바지가 파래지는 이런 일이 없는 거지. 그래서 제가 대학교 교수님한테 배울 때는 소핑이라고 해서 마지막 씻는 과정을 잘해야 돼. 그래서 화학염색도 마지막 씻는 과정에 돈을 아끼면 싸구려 염색인 거야. 공방들이 조금 이제 하다 보니까 자기 손으로 해야 되잖아.
음, 음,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대로 안 빼는 거야. 그래서 염색이 빠진다 하지 실제로 쪽염색 제대로 되면 잘 안 빠져. 언니도 옛날에 사놓은 거 옷 안 빠지더라 이가.
음,
맞지? 그리고 특히 간물하고 같이 되는 거 진짜 안 빠지지 않나. 그린색 같은 거는.
음,
완전히 이거는 사람 일이 아니다.
음,
기계가 해야 돼. 뒤에 안 보이는 과정이 이래 많다. 을 안 하면 이게 어떤 데는 염색 들어가고 어떤 데 안 들어가는 거야.
음, 음,
처음에 물이 안 들어가서 그런 거야.
음,
꼭 수분을 해줘야 되거든.
음,
샤샤. 네. 우리 밥값 했다 그자.
음.
하고.
음, 고생하십니다.
네, 언니. 이게 색깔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반해가지고 염색 배우러 간 날이 생각난다.
힘들어요. 네.
아이고, 쪽도 키웠는데. 그치?
음.
네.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 이런 쪽. 부모님한테 선물하시면 아버지도 좋대, 이 색깔.
아, 그 색깔이 참 예쁘네. 진하네.
어, 이거 진하게 됐다. 두 번, 세 번 했거든.
다른 거보다? 응?
응?
다른 거보다?
응, 두 번 했어. 이거는 처음에 하고.
응.
그래서 저기 진한 거는 이게 어른들 중에 남자분들 하면 참 점잖아 보이고 좋아.
음,
여자들도 쪽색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 많고.
음,
이렇게 접고 이게가 원단이 시원한 원단이거든. 말아서 이게 두껍다 하더라도 시원하게 질 수 있고 바람이 아침 저녁에 불잖아.
음.
음.
<laughs> 이거가 반해가지고 이제 염색 계속 하다가 엄마 정신 차리고 염색 그만해 그만해 하는데 내가 뭐 내가 진짜 오래 하려고 배운 거고 얼마나 또 그런 생각이 들지요.
음.
음, 이제 제 이제 걷자. 이게 널고 씻고 걷고 한다.
음.
어, 아니 그래. 이거 진해야 된다.
그래, 나 이 색깔이 예뻐, 지금.
맞지?